<laughs> 안녕하세요, 루기파파 이 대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일루기 파파 이대표입니다.
아, 촤!
아빠 뭐야?
오늘은 또 왜 루기파파랑 이루기군이 카메라를 켰느냐?
뽀로로 떼굴떼굴이요.
아? 어린이날 선물로 미리 이루기군이 이 뽀로로 데굴데굴 액티비티 세트를 고모한테 선물을 받았어요. 맞아요?
네.
이거 엄청 재밌죠?
네.
이거는 벌써 갖고 놀았는데 일단은 얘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오늘 진짜 카메라를 켠 이유도 잠시 후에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식입니다. 요런 식이고, 이 뽀로로 데굴데굴은 길다란 안에 쇠가 들어있는 구슬이 들어있어요. 두 개가 들어있어요. 크롱이 있어요. 두 마리밖에 안 들어있어요. 두 마리밖에 안 들어있는데 뽀로로를 놨어요. 자, 쭉쭉쭉쭉쭉쭉쭉쭉 굴러가다가 집으로 쏙! 그런데 길을 다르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. 여기 또 이렇게 방향을 바꿔버리면 이렇게 방향을 바꾸는 게 있는데, 방향을 바꾸면 아빠가 해볼까요?
네.
응? 그러면 이쪽으로 쏙쏙쏙쏙쏙 이렇게 쏙 들어오게 돼 있어요.
근데 이거는 다른 구두들.
이렇게 노는 게 뽀로로 데굴데굴이에요. 그런데 구슬이 루기야, 뽀로로랑 크롱만 들어있어가지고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루기가 너무 속상했죠?
네. 네.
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죠?
근데 테롱 뽀로로 데굴데굴 친구들이 전부 다 왔어요.
맞아요. 엄마가 뽀로로 데굴데굴 친구들을 인터넷으로 시켰죠?
네.
배달이 왔습니다.
왔습니다. 아빠 왜 그래? 아빠 장난친 거야?
아, 잠깐만, 이게 내려놓고 뽀로로 뽀로로 데굴데굴 언박싱.
데굴데굴. <laughs> 안 돼, 네.
친구들입니다. 데굴데굴 친구들 세트. 원래 들어있던 친구 두 마리까지 해서 총 여덟, 이거 똑같은 거 있네, 그지? 총 여덟 개의 뽀로로 데굴데굴 오뚜기 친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와, 데굴데굴한다.
안녕하세요.
에디.
에비, 노디,
잘 안 보여.
노디, 오비,
로디, 포비, 그리고 루피, 그리고 해리까지 많은 친구들이 들어있는데, 아요, 루기 더워요?
피, 해리. 네.
잠깐만 문 열어줄게. <laughs> 쓰고 있어, 문 열어줄게.
아니야, 이거 싫어.
응?
버리겠다.
그걸 버려? 뭐 쓰. 자, 짠, 짜라잔.
우, 우와!
오. 오.
아. 우와, 재밌다, 이거.
오.
이번엔 에디를 해볼게요.
음. 에디를 해볼게요. 오. 길 바꿔서. 길 바꿨어?
어.
어, 또 해봐.
해, 이번엔 해리를 해볼게요.
어. 해리를 해봐요. 여기다 놓고. 오, 멀리 간다, 멀리 간다. 어, 데굴데굴.
응?
오, 오, 와, 멈추는 줄 알았어. 또, 또.
잠깐만. 유튜브 친구들한테 이거 좀 소개시켜줘.
아, 갑자기? 이거?
유튜브 친구들, 제가 그 선물로 드릴게요. 얼른 빨리 오세요.
<laughs> 어, 내일이 어버이날이라 루기가 어린이집에서 꽃을 갖고 왔어요. 자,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포비 한 번만 더 해볼까? 포비.
야, 나 할 건데 왜 올라가?
포비. 와, 머나먼 길을 떠나는 포비.
떼기.
아유.
언제 줄 알았어.
오, 조금 있다가 아빠랑 계속해서 갖고 놀고요. 일단은 오늘 뽀로로 데굴데굴 친구들한테 소개를 시켜줬잖아요.
네.
여기 이거 어린이날 선물로 뽀로로 데굴데굴 받았는데 기분이 어떤가요?
네. 좋아요!
자, 그러면 이 장난감 좋아요?
네.
그럼
유튜브 친구들도 두 개밖에 없으면 엄마한테 시켜달라고 말하세요. 안녕!
<laughs> 안녕!
안녕!
빠.
<laughs>
<laughs> 어떤 미션인가요?
어, 여기 누른 다음 뽀로로 애들 뛰어뛰는 거예요.
아, 뽀로로랑 에디 쓰러뜨리기 도전! 오!
쓰러뜨리기.
성공! 성공!
아,
<laughs> 억, 억제 아니에요?
이렇게. <laughs> 아빠 이거 봐. 여러분, 친구들 이거 보세요.
아, 뽀로로.
아,
오. 오.
이쁘기.
안 되잖아. 아! 안 돼, 친구들! Oh my god.
이렇게 만들어보세요. 안녕.
어이? <laughs>